볼게요, 얘들아. 우리가 미루는 습관을 가장 잘 무너뜨리는 방법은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다 라는 거야. 얘들아, 내가 습관적으로 자꾸 미뤄. 뭘 미루면 자유를 제한해야 돼. 호원아, 단어 시험 미루지 말고 내일 꼭 와. 라고 선생님이 호원이의 자유를 제한하는 거야. 그러면 그나마 미루는 습관이 어떻게 없어진다라는 거야. 호원이 알겠어요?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설명하기 위해서요. 가장 잘 무너뜨리는 방법이요. 미루는 습관을 가장 잘 무너뜨리기 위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요. 교수님은요, 한 실험을 진행했다라는 거야. MIT의 세 개의 반의 실험을 진행했다라는 거야. 얘들아, 모든 수업에게요, 세 개의 리포트를 부과했다라는 거야. 그 학기 동안에요. 얘들아, 이거야. 세 개의 팀에게 세 개의 수업을 각각 부과한 거예요. 얘들아, 우선은 첫 번째 팀 같은 경우에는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세 개의 due date를요, 그들 스스로 결정하라고 한 거야. 시우가 내고 싶은 날 세 개 결정해. 호원이가 내고 싶은 날 세 개 결정해. 뭐 마지막 날까지를 포함해서 스스로 결정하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룹은요, 데드라인이 없었습니다. 그냥 세 개의 종이가요, 제출되어지기만 하면 됐습니다. 얘들아, had to 동사원형은 지우 잠깐 일어나서 들을게요. 뭐뭐 해야 했다가 되는 거고요. had to be PP가 되는 거는 뭐뭐 되어야 했다가 되는 거야. 즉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제출되어야만 했습니다 라는 거야. 뭐에 언제까지, 얘들아? 마지막 날까지요. 데드라인이 없었어. 그냥 마지막 날 지우가 원하는 날 정해서 마지막 날 그냥 아무 때나 제출하면 돼 라는 거야. 데드라인 자체가 없었다고요. 근데 세 번째 수업에서는요, 학생들에게 세 개의 세트, 정해진 데드라인을 줬다고요. 학기 동안에요. 야, 첫 번째 과제는 일주일 뒤에 제출하는 거야. 두 번째 과제는 한 달 뒤에. 세 번째 과제는 2달 뒤에 제출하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 얘들아, 뭘 발견했냐면 학기 말에요. 그는 발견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that 이하라는 것을 발견했대요. 학생들인데 어떤 학생들이 되는 거야, 얘들아? 정해진 데드라인을 가진 학생들은요, 최고의 점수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데드라인이 있었어. 이때까지 해야 돼. 자유를 제한했더니 최고의 점수를 받았대요. 반면에 데드라인이 없었던 학생들은요, 최악의 점수를 받았다라는 거야. 그리고 뭐 얘들아? 그 데드라인을 스스로 선택했었던 친구들은요, 그 중간 사이에 어딘가에 차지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무엇이다? 결론을 내렸어요. 결국에 아이들의 자유를 이렇게 제한하는 게 실제로는 훨씬 좋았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주어가 restricting이고 동사가 그래서 단수동사 왔다라는 거야. 선생님이 컴마 컴마 대시 대시 빼주자 그랬어. 이거 빼고 가는 거야, 얘들아. 잠깐 빼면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자기 통제와 성과를 향상시킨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근데 얘들아, 자유의 통제를 어떻게 진행하는 거야? 그게 교수님에 의해서 자유가 통제되는 것이든지 간에 아니면 학생들 스스로에 의해서 통제되는 것이든지 간에요. 어떤 학생들, 얘들아? 그들의 경향을 인식한 학생들이요. 어떤 경향, 얘들아? 내가 진짜 늦추는 그런 성향이 있지 라고 내가 스스로 인식해서요. 내 경향을 인식하고 내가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결국에 조민아, 어떤 학생들이 그치? 그래서 지금 뭐 마감일이 정해진 학생들이 가장 좋은 성적을 받았는데 마감일이 없는 학생들 가장 낮은 성적, 스스로 마감을 정한 학생들이 그 중간이라고요. 결국에 이렇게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자기 통제와 성과의 향상에 효과적임을 보여줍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의 규제든 스스로의 선택이든 일정한 제한이 미루는 습관을 극복하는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오케이.